스펀지 케이크, 이거 반제품으로 스펀지 케이크를 만들려고 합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잘 빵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반제품을 이용하면 좋죠. 그래서 요거 하나 사용할 거고, 준비물은 계란 세 개, 그리고 물, 음, 그리고 이렇게 틀이 필요합니다. 이 틀은 프라이팬, 조그만 프라이팬인데 쓰다가 이렇게 어, 벗겨진 거 이렇게 종이 호일을 깔고 사용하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재활용해서 여기다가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계란을 거품을 내야 되지요. 여기에 소리 나니까 이거 고무판을 깔아주고 계란을, 요번에 산 계란이 이렇게 묽어요. 이게 좀 싱싱하지 않은 계란인가 봐. 그래가지고 노른자 분리해 놓고 그냥 주르르 흘러내려. 싱싱한 거는 이게 층이 생겨가지고 잘 분리가 안 되는데 <laughs> 얘는 오래돼가지고. 이번에 반제품에는 마가린이나 식용유도 넣으라고 안 하네. 그 가루에 그게 다 들어있나 봐요. 그렇지만 좀 미심쩍어서 좀 넣으려고 해요. 요거는 조금 있다가. 자, 이제 거품을, 원래 미리 꺼내놔서 냉장고에 있던 건 차가워서 거품이 잘 안 나니까 미리 꺼내놨다가 한 시간 정도 꺼내놨다가 하는데, 요거를 일단 기계를, 그릇이 좀 작다. 자, 이렇게 뿔이 만들어져서 됐습니다. 여기에 계란 넣고, 그 다음에 예. 자, 전에 거품기가 없을 때는 팔로 거품 아니라고 진짜 한 십오 분, 이십 분 동안을 엄청 힘들었는데 이제는 기계가 해주니까 <laughs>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. 여기에 그 식용유나 뭐 마가린을 누지 말라 그러는 거 보니까 이미 가루에 다 들어있나 봐요. 그렇지만 내가 조금 미심쩍어서 <laughs> 누르려고 해요. 식용유는 조금 넣어줄게요. 왜냐면 누-, 누란 말은 안 했지만 요 정도. 이제 알돌 주걱으로 섞어주면 됩니다. 아, 물, 물이 빠졌네. 물도 좀 상황 봐가면서. 아, 물 그거 지금 딱 됐다. 물 더 넣었으면 안 되겠다. 자, 됐습니다. 이제 여기에 그 다음에 탁탁탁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견과류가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뿌리는데 그냥 일단 광파에다가 백팔십 도에서 한 이십 분에서 음, 한 삼십 분 사이에 이제 하겠습니다. 광파에 미리 저렇게 물을 넣어 놓고 하면 얘가 좀 스팀 역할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건조하지 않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올려서 예, 온도는 그냥 반에다 놓고, 자, 이렇게 해서 구웁니다.
백팔십 도에서 이십 분간 구우라고 했는데 백구십 도에다 놓고 빵을 구워줘서 겉이 타고 속이 안 익었어요. 그래서 중간에 종이 호일을 올리고 이렇게 샥 뒤집어서 다시 구웠습니다. 얘가 덜 익어가지고 뒤집어 갖고 한번 구웠어요. 얘가 컵에다가 한 게 아니라서 그러나. 요 위에다가 종이 올려놓고 그 다음에 뒤집었어요. 음, 이렇게 익기는 이제 잘 익었네. 아, 진짜. 아, 뜨거, 뜨거. 음, 맛있네. 얘가 백팔십오 도에서 조금 더 올라가서 그래. 백팔십에다 놓고 구워야 돼. 너무 셌나 봐, 온도가. 백팔십에다, 다음에는 백팔십에다 놓고 해야 되겠어. 음, 맛있다. 이렇게 잘 됐습니다.